안녕하세요. 저는 듣고정 프로그램 이대 MC 안양입니다.
와,
아,
자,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아, 똑소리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예, 친구와 온양온천에 다녀왔습니다.
온천 좋아하시나 봐요.
예, 온천에 가서 마음껏 씻고 왔습니다.
아, 네. 아, 재밌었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 뚱이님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이번 주말에는 조카들과 시골에 같이 다녀왔는데 아주 정신없는 <laughs> 주말이었습니다.
아, 조카분이 되게 귀여우셨을 것 같아요.
마냥 귀엽지만은 않아요.
<laughs> 아, 마냥 귀엽지만은 않은 느낌이라고 하시네요.
네.
다음 야비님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머니께서 코로나 확진에 걸리셔가지고 어머니 간호하면서 심부름도 하면서 지냈어요.
음,
아, 야비님은 조금 한 주간 바쁘셨겠어요.
네.
아, 그러면 저희가 바로 주제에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힘드셨겠다.
이번 주제는 어떤 거죠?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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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담소요.
상담이라고
상담.
아, 맞습니다.
들었어요.
오늘 할 내용은 고민 상담소입니다. 이 고민 상담소가 무엇인지 청취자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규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고민거리를 한 사람당 2개씩 종이에 적어서 지금 받았습니다. 그러면 총 6개의 고민이 되겠죠? 이것을 제가 랜덤으로 하나씩 오픈을 해서 읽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고민에 대한 질문을 당사자 또한 객관적인 입장에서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바로 가볼까요?
네.
네,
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편입 공부 중인 동생에게 무언가 선물을 사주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똑소리님부터 한번 답변해 보실까요?
나는 동생에게 요리를 맛있는 거를 사주면서 이야기해주고 격려해주고 감싸주는 그런 동생에게 진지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약간 물질적인 거를 사주는 것보다 요리를 대접해 주면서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런 걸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다음 뚱이님.
사실 필요한 거 해주는 게 제일 좋은데, 선물이라고 하시니까 이제 선물 추천으로 떠오르는 거는 시계나 스마트워치, 뭐, 가격이 혹시 고민되시면 샤오미 미밴드 같은 그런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보통 많이들 하시니까요.
아, 맞아요. 요즘에는 정말 기능도 많아가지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정말 좋아할 것 같네요.
네.
다음 야비님 한번 답변해 주실까요?
저도 똑소리님과 비슷한 의견인데요. 동생에게 한번 밥을 사주는 게 어떨까 싶어요. 밥을 같이 먹으면서 대화도 많이 나누면서 중요한 건 여기서 동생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험 준비한다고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겠어요. 짜증도 내고 화도 내고 그런 거 그냥 다 받아주세요. 그 속에 쌓아두기만 하면 괴로우니까요. 그리고 가족인 만큼 동생도 마음이 좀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동생 입장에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누나가 밥도 사주고 얘기도 들어준다고 하면은 좋습니다.
바로 두 번째 질문 들어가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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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신감이 없다는 소리를 자주 들어요. 어떻게 해야 자신감을 키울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네요. 똑순이님부터 한번 답변해 보실까요?
예, 남자는 여러 가지 또 돈이 있고 여자는 모르겠는데요. 여자한테는 마음을, 욕구를 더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남자는 돈이 있어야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예, 예.
네, 좋습니다. 뚱이님도 한번 답변해 보시겠어요?
저는 딱 이 말을 들으니까 이제 예전에 장도연님께서 TV에 나오셔서 했던 말 중에 저한테도 도움이 됐던 말인데요. 조금 그럴 수는 있지만 얘기해 볼게요. <laughs> 장도연님이 그때 남들 앞에 설 때는 이렇게 혼자 스스로 주문을 외면서 들어가는 말이 있다고 해요. 그 말은 바로 나 빼고 다 족밥이다! 이건데
이거 알아요.
음,
<laughs> 네, 이런 말인데요.
알아요. 네.
저 개인적으로 저한테도 그 말을 듣는 순간 저거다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네, 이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네, 말씀을 드려봅니다.
와.
정말 공감이 돼요. 제가 저 사람보다 못할 게 뭐야? 이런 마음을 가진다면은 자신감이 저는 생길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야비님도 한번 답변해 주시겠어요?
자신감이란 게 마음가짐도 중요하지만 저는 결정적으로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나는 할 수 있다. 그런 믿음부터가 성공한 기억들로부터 형성되는 힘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험을 쌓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무섭다고 숨기만 하면 결국엔 내가 뭘 할 수 있을지, 뭘 잘하는지 그런 걸 전혀 알 수 없잖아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노력을 아끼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아, 먼저 시도를 먼저 해봐라. 이런 얘기 같아요.
네.
좋습니다. 세 번째 질문 바로 가볼까요?
네.
아, 비슷한 얘기네요. 제 속마음을 남들에게 꺼내기가 어려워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음.
자, 똑소리님 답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뭐 자기 마음을 참 속마음을 건네기 어려운데 이럴수록 자꾸 움직여주고 자꾸 대화하고 산책하고 자꾸 일거리가 있어야 돼요. 자기 그 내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일이 있고 오늘이 있고 또 내일 또 글피가 있고 시간 그 시간이라든가 여러 가지 흐름을 잘 자기 마음을 잘 타서 자꾸 운동도 하고 자꾸 움직여주고 산책도 하고 자꾸 독서도 하고 자꾸 모든 걸 움직여줘야지 또 여러 가지 또 이 마음을 조절해서 잘 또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 똑소리님은 내면을 단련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좋아요.
뚱이님도 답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일기를 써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왜죠?
있는 그대로 감정을 적거나 남들에게 못하는 말들을 적어본다든가, 스스로의 감정을 적기도 하고, 뭐, 화가 나거나 그럴 때는 욕을 혼자 적어본다든가, 아니면은 정 글로 써지지 않는 날에는 그림이나 아니면 하다못해 낙서를 하듯이라도 일기를 쓰면서 좀 그런 걸 해소하면 어떨까 싶어요.
아, 속마음을 남들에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일기장에 쓴다거나 혼자서 이렇게 좀 표출을 해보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방법도. 좋아요. 나비님 한번 답변해 주실까요?
저도 비슷한 고민을 앓고 있는데 저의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를 하자면 아마 상대를 믿지 못하는 마음이 원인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를 믿기 위해서 용기와 노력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봐요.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누군가가 나의 마음을 이해해줬다는 건 정말 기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실패를 하더라도 또 얻을 수 있는 게 있는 만큼 노력은 절대 헛되지 않으니까 끝까지 힘냈으면 좋겠다고 응원을 해드리고 싶네요.
아, 정말 맞는 말인 게 저 사람이 내가 이 속마음을 말하면은 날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면은 당연히 말을 꺼내기가 어렵겠죠. 그러니까 상대방을 믿어주는 것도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좋은 답변이었습니다. 네 번째 질문 바로 갈게요. 아, 이거는 진로에 대한 고민이네요. 카페 창업을 하고 싶어요. 제가 잘 준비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똑순이님 한번 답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커피숍을 사전 지식을 충분히 이해하고 연마해야 됩니다. 인테리어도 누구나 볼 수 있는 테마입니다. 금액적인 부분도 샤프하게 운행에 잘 맞게 되었습니다. 서비스와 자신감으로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그러니까 조금 서비스적인 그 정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다음 뚱이님도 한번 답변해 주실까요?
어, 창업이 카페라고 하시니까, 카페 관련된 일이나 뭐 알바를 해본다든가, 그런 걸 통해서 실제 업무들을 좀 익히고, 뭐 카페를 어떻게 운영한다든가, 이런 거를 좀 배우는 게 먼저가 아닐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같은 데를 좀 찾아가서 이제 자기가 이제 가게를 내고 싶은 부분에 이제 그런 임대료라든가 그런 시세, 그리고 주변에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걸 좀 파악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똑순이님에 비해서 이제 좀 현실적인 부분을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금액적인 부분, 현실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다음 야비님 답변해 주실까요?
저는 창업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다 보니까 현실적인 이야기는 못하겠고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만 이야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꾸준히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그 목표는 절대 도망가지 않으니까 반드시 그 목표에 도달하실 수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 말을 전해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잘 될 거라는 격려의 메시지를 주셨네요. 좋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질문 바로 가겠습니다. 인연이 아직 없네요. 제 나이가 많은데 결혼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똑순이님 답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짚신도 짝이 있습니다. 없다고 실망이나 자신감 잃지 마시고 초심으로 돌아가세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의 누구와의 관계가 있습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처음으로 돌아가 인연의 꽃을 활짝 피우시길 바래요.
아, 좋습니다. 다음 뚱이님 답변 부탁드릴게요.
어, 결혼은 사실 이렇게 남이 이렇게 쉬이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조금 어렵긴 한데요. 결혼하고자 하시는 마음이 너무 강하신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이 강하고 그런 마음이 있다면 길은 많지 않을까 싶어요. 사람을 일단 좀 많이 만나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아, 이번에도 현실적인 답변을 주셨네요. 사람을 많이 만나봐라. 정말 중요하죠. 좋습니다. 나비님 답변 부탁드려도 될까요?
솔직히 이번에도 저는 이런 남녀 관계에 대해서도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냥 저도 고민을 보고 느낀 점을 이번에도 이야기를 할게요. 제 생각은 결혼을 하든 못하든 각각의 삶이 있는 거니까 그리고 그 어느 쪽의 삶을 살게 되더라도 그 중에 부끄러운 삶은 저는 전혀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 고민을 하는 건 좋지만 너무 시달리지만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급하면은 오히려 인연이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요. 급하지 말고 이제 천천히 준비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벌써 마지막 고민이네요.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새 옷이나 새 신발을 사도 늘 같은 옷, 같은 신발만 입고 신게 돼요. 어떻게 해야지 제가 좀 다양하게 옷을 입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인 것 같아요. 똑소리님부터 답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그런 고민은 자꾸 옛날 걸 버리고 새로운 걸 자꾸 익혀야 돼요. 그 옛날 속담이 틀린 건 아닌데 항상 그 마음속에 자꾸 마음을 자꾸 자꾸 이제 옛날 신상품을 신상품으로 자기 마음을 자꾸 움직여줘야 돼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항상 새로운 걸 자꾸 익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너무 겁내지 말고 이제 새로운 걸 도전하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음.
뚱이님 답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라면은 자신만의 디데이를 만드는 건 어떨까 싶긴 한데요. 이를테면 아무 일정이나 약속이 없더라도 혼자 산책을 가거나 카페를 가거나 하면서 이제 그 새 옷이나 새 신발을 착용해보고 나가면 아무래도 좀 기분이 좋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개인적으로 뭐 예를 들면 나데이라든가 이제 산책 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걸 스스로 만들어서 외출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일부러라도 일정을 만들어서 나가게 된다면 옷은 입어야 되니까요.
네.
그렇게 하면은 다양하게 입을 수도 있게 되겠죠?
네.
좋은 답변이었어요. 다음, 나비님 답변 부탁드릴게요.
저도 비슷한 이야기를 자주 듣거든요. 그래서 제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를 하자면 아마 익숙한 게 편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불편하더라도 지금부터라도 시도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 그렇게 미루고 미루다가 솔직히 시간 훅 가잖아요. 그럼 헌신발 되고 헌옷 되는 것도 진짜 순식간이잖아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라도 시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새 옷을 많이 사지만 편한 옷을 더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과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봤는데요. 오늘 고민 상담소 내용 어떠셨나요?
예, 다들 고민이 다 있다는 걸 알았고요. 이제 앞으로 저도 이렇게 고민 있으면은 자꾸 해소하고 자꾸 마음을 자꾸 터놓고 어떤 이렇게 중심적인 얘기를 많이 들어서 참 기분이 좋았고 저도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다음 뚱이님.
아, 저는 약간 혼자만의 고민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이제 다들 비슷한 고민을 갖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서로 이제 답변을 얘기하다 보면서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저는 그냥 서로 고민을 나누고 이야기 나누는 그 자리가 그냥 그 자체가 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도움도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정말 행복합니다.
혹시라도 청취자분들 중에 말 못할 어려움이나 고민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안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전화 주세요.
전화 주세요.
전화 주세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와.